배우 짐 캐리가 토크쇼에 출연해 자신은 일루미나티와 연관되어 있다고 농담을 합니다. 코믹한 연기를 전문적으로 하는 배우인 만큼 관객들이 보기엔 그저 우스운 농담일 수 있지만 이 영상을 보고 난 뒤에는 그저 우스운 농담처럼만은 느껴지지 않으실 겁니다. 예언으로 유명한 심슨에서는 짐 캐리의 비밀스러운 모습을 예언했었는데요. 이천십 년 방영된 심슨 이십일 시즌 이십 화 사랑의 감시라는 에피소드에서 호머는 방사능 폐기물을 가방에 넣고 식도락 여행을 하게 됩니다. 호머의 잘못은 아니었지만 가방에 들어있던 방사능 폐기물이 폭파되며 스프링필드는 테러의 위협을 받았다 판단하게 되는데요. 미국이 워낙에 테러에 민감한 나라이다 보니 스프링필드도 마찬가지로 테러에 대한 예방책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렇게 영국의 유명 전문가를 초빙해 조언을 얻어 동네 곳곳에 씨씨티비를 설치해 감시하자는 의견이 나오게 됐죠. 그렇게 전문가의 의견에 따라 스프링필드에는 없는 곳이 없을 정도로 많은 양의 씨씨티비를 설치하게 됩니다. 스프링필드에서는 이 많은 씨씨티비를 관리하기 위해서 자원봉사자들을 모집했는데요. 자원봉사자들 덕에 스프링필드는 범죄 예방이 잘 되었지만 개인적인 사생활까지 점점 침범하게 되면서 사람들은 저마다 불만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사소한 것 하나하나까지 참견하는 자원봉사자들의 진절머리가 날 때쯤 바트의 장난으로 우연찮게 집 뒷마당에서 사각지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게 호머와 바트는 동네 사람들을 불러 사생활 보호라는 이름 아래 여태껏 쌓여왔던 불만을 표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얼마 안 가 마지에게 발각되었는데요. 이후 마지가 호머를 신고할지 말지 고민하던 모습이 씨씨티비에 잡히면서 다른 자원봉사자였던 플랜더스에게 들키게 되죠. 호메오는 자유를 억제할수록 더 심해질 것이라며 이런 상황은 우리 모두에게 좋지 않다며 플랜더스를 설득시켜 동네의 모든 씨씨티비를 철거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렇게 동네의 씨씨티비를 모두 철거하면서 스프링필드는 더 이상 감시를 받지 않게 되었는데요. 이후 꺼진 씨씨티비 화면과 함께 스프링필드에 초빙된 전문가가 우리는 재미있는 시트콤을 하나 이뤘다라고 엘리자베스 여왕에게 말을 전하게 됩니다. 사실 영국에서 초대한 전문가는 전문가를 빙자한 대역일 뿐이었고 영국의 방송사는 이를 시트콤처럼 전 세계에 반경하고 있던 것이었죠. 이 말을 들은 엘리자베스 여왕은 아쉽다는 말을 뒤로 하고 에피소드는 끝이 나게 되는데요. 마지막에 엔딩이 꼭 짐 캐리의 트루먼 쇼를 연상케 하는 모습입니다. 트루먼 쇼에서 짐 캐리는 자신이 주인공인 삶이 사실 거대한 연출의 일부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며 자신을 둘러싼 모든 것이 각본임을 알게 됩니다. 이는 마치 스프링필드 주민들이 자신들의 일상이 사실 거대한 시트콤의 일부였다는 사실을 마지막에야 알게 된 것과 흡사하죠.
더 놀라운 것은 이 두 이야기를 연결 지을 수 있는 흥미로운 공통점이 있다는 점입니다. 짐 캐리와 엘리자베스 여왕은 과거부터 음모론의 중심에 서 있던 인물들로 많은 이들이 이들을 일루미나티의 일원으로 의심해 왔다는 점인데요.
천구백구십구 년, 지금으로부터 이십오 년 전 심슨 한 에피소드에 아주 묘한 장면이 나옵니다. 호머 심슨이 몰고 있는 차, 자세히 보셨나요? 바로 전기차입니다. 그때 당시엔 다들 웃고 넘겼죠. 아, 휘발유차도 힘겹게 굴러가는데 배터리로 달린다고? 그건 만화니까 가능한 거라며 황당하게 여겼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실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테슬라 주가는 무려 칠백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상상조차 하기 힘든 숫자죠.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단숨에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예, 만약 천구백구십구 년에 누군가가 앞으로 전기차 회사가 세계를 장악하고 그 대표가 전 세계 일 위 부자가 된다고 말했더라면 사람들은 아마 이렇게 반응했을 겁니다. 그건 영화나 만화에서나 나올 얘기지. 하지만 심슨은 이미 그걸 보여줬던 겁니다. 놀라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심슨은 자율주행차까지 그려냈습니다. 운전대에 손을 올리지 않고 차가 스스로 도로를 달리는 장면이었죠. 어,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걸 본 시청자들은 황당하다며 웃었을 겁니다. 차가 알아서 운전을 한다고 그럼 면허는 왜 따냐. 하지만 지금은 매일 뉴스에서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구글 웨이모, 애플카 프로젝트. 이제 차가 스스로 길을 찾는 시대가 눈앞으로 다가온 거죠. 심슨은 충전소 문제도 짚었습니다. 호머가 충전소를 찾아 헤매는 장면이 나오는데 당시에는 단순한 개그로 보였지만 지금 전기차 차주들이 가장 공감하는 불편이 뭡니까? 바로 충전소 부족입니다. 심슨은 이십 년이 넘는 시간을 앞서 오늘의 현실을 거의 그대로 그려낸 셈이죠. 지금 전 세계 자동차 산업은 거대한 전환기를 맞고 있습니다. 테슬라뿐 아니라 폭스바겐, 벤츠, 현대, 토요타까지 모두 내연기관 대신 전기차로 방향을 바꾸고 있죠. 이미 여러 나라들은 이천삼십 년 이후 내연기관차 판매를 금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휘발유차는 이제 점점 박물관에 들어갈 운명이 된 거죠. 결국 심슨이 상상 속에서 보여줬던 장면들이 이제는 국제 정책이 되고 인류의 일상 자체를 송두리째 바꾸고 있는 겁니다. 경비행기 한 대가 콜롬비아 안티오키아주 상공을 날고 있던 중 작은 점처럼 보이는 물체가 조종사 시야에 슝 지나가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 내부 폭로자가 공개한 영상으로 빛을 내는 동그란 모양의 물체가 빠른 속도로 날고 있죠. 마치 심슨에서 미리 예언한 듯한 이번 에피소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피소드의 시작은 천구백구십육 년에 방영한 심슨 가족 시즌 팔 첫 화. 호머는 낚시를 하던 중 캉과 코도스라는 외계인에게 납치당합니다.
두 외계인은 호머에게 지구의 지도자를 데려오라고 요구하지만 호머는 천구백구십육 년 미국 대통령 선거가 곧 열리며 승자는 빌 클린턴이나 밥이 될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외계인들은 클린턴과 돌을 납치해 동면 상태에 가둔 뒤 바이오 복제를 통해 그들의 모습으로 둔갑합니다. 이렇게 하면 둘 중 누구든 당선될 수 있기 때문이죠. 어, 그리고 호머를 지구로 돌려보내기 전에 럼주에 흠뻑 적셔 사람들이 호머의 이야기를 단순한 술주정으로 치부하게 만듭니다. 대부분의 유권자들은 위장한 외계인 후보들이 보이는 기묘한 행동에도 별 의심을 하지 않았고 이걸 본 호머는 속이 터집니다. 유세장에 난입해 저들이 분장한 외계인이라는 사실을 알리자 모두에게 미친 사람 취급받으며 쫓겨나기까지 하죠. 선거 전날 호머는 허술하게 숨겨진 우주선을 발견하고 몰래 탑승해 동면 상태에 있던 클린턴과 돌을 풀어주게 되고 두 후보는 힘을 합쳐 외계인에 맞서자며 양당 협력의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고 하지만 호머가 실수로 탈출 장치를 작동시키는 바람에 둘은 산소가 부족한 우주 공간으로 날려 보내지고 맙니다. 결국 호머는 우주선을 국회의사당에 추락시켜 외계인들의 정체를 폭로하죠. 하지만 대중 앞에서 정체가 드러났음에도 외계인들은 태연하게 이렇게 말하죠. 두 정당 중에서 어차피 자신들 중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이죠. 대중들이 제삼 당 후보에게 투표하자는 의견이 나오자 그래 표나 버려라 라며 조롱합니다. 결국 외계인 중 하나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되고 독재자처럼 나라를 지배하며 미국 국민들을 노예로 만들어 거대한 죽음의 광선을 건설하게 만들고 에피소드는 끝이 나죠. 현실에서 최근 이 에피소드와 비슷한 사건이 미국에서 일어났는데요. 최근 미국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미 하원 청문회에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 일에 해안에서 촬영된 무인기 영상을 공개했죠. 이 영상에는 미군이 사십오 킬로그램의 헬파이어 미사일을 발사해서 밝게 빛나는 미확인 비행물체를 맞췄지만 영상 속 구체는 미사일에 명중된 뒤에도 회전해서 비행하며 궤도가 꺾이지 않았고 미사일 파편까지 미확인 비행물체와 함께 사라졌죠. 하원 의원들은 왜 이 영상을 국민에게 공개하지 않았냐고 물었지만 미국 국방부는 공유할 내용이 없다라며 대답을 회피했는데요. 하지만 유에프오 보고서에는 매년 칠백 건 이상의 신규 발견 사례가 보고되고 있죠. 시간을 되돌려서 처음 심슨에서 코인이 등장한 건 천구백구십칠 년 크립토반이라는 건물이 등장하고 간판 아래에는 암호를 위한 장소와 암호화폐를 판매한다는 광고물이 부착되어 있는데 크립토반을 직역하면 암호화폐 창고, 마치 지금의 코인 채굴장을 떠오르게 하죠.
이렇게 처음으로 비트코인이 출시되기 십삼 년 전에 암호화폐라는 말을 쓴 겁니다. 이후에 이 예언이 유명해지자 여기 나온 크립토반은 유명세를 타면서 크립토반 코인이 출시되고 나오자마자 삼만 퍼센트가 오른 유명한 일화를 시작으로 주식에 빠진 마지가 주식 방송을 보던 중에 방송에 웬 비트코인 가격은 무한대라고 나오는데, 주식 방송에 비트코인이 등장하는 건 지금은 당연한 일이지만 비트코인이 육백만 원 하던 십칠 년도에 방영한 주식 에피소드에 이게 나온 건 심슨은 비트코인 이티에프까지도 알고 있었던 것이다라며 국내외를 막론하고 꾸준히 회자되고 있죠. 다음 에피소드에선 이젠 아예 대놓고 박사가 암호화폐를 만들어 가장 부자가 되는 내용이 나오는데, 박사가 만든 자신만의 블록체인 수식에는 심슨 특유의 예언 Easter egg가 숨겨져 있었고, 자세히 보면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이 쓰여 있는데 이 에피소드의 방영일은 이천이십 년 이월 달인데 방영 시점 이후로 얼마 후 비트코인은 그동안 보여준 적 없는 만 불에서 칠만 불까지 급등하는가 하면 라이트코인은 곧이어 사십 달러에서 사백 달러까지 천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가격에 공이 하나 더 붙었고, 도지코인도 에피소드가 방영된 지 두 달 뒤에 이게 우연인지 운명인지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무한 지지하는 글을 게시했었는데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좀 이상합니다. 도대체 왜 심슨 가족에 나오기만 하면 코인들이 실제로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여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심슨 자체가 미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미래를 예언한다는 밈이 자리 잡은 작품이죠. 트럼프 당선 예언, 코로나 바이러스 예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이러한 큼직한 사건 외에도 당시에는 말도 안 되는 일들을 정확히 맞췄기 때문에 심슨에 나온 건 현실화된다라는 인식이 생긴 겁니다. 두 번째 이유로 코인은 그 자체의 가치보다는 인지도가 가격에 훨씬 큰 영향을 주는 자산인데, 예를 들어 도지코인도 원래 농담으로 만들어졌지만 머스크 밈 하나가 시세를 폭발시켰죠. 전 세계에서 보는 심슨에 나온 장면은 바로바로 밈이 되기 때문에 전 세계 팬들이 소액으로 만 원만 아니 천 원만 재미로 매수해도 가격이 급등하게 됐던 겁니다. 세 번째로 심슨 속 코인은 에피소드에 가끔씩만 등장하기 때문에 팬들은 암호화폐가 등장만 하면 이건 특별한 신호다 라고 생각하며 커뮤니티에선 과잉 해석을 하고 많은 입방아에 오르며 곧바로 폭발적인 수요를 만들어냈던 겁니다. 알고 나서 생각해보니 왜 심슨 찐팬인 제가 그동안 심슨에서 봐왔던 모든 코인들이 급등했었는지 하나하나 이해가 되는데요. 이걸 기억하고 이번 에피소드를 보시면 여러분도 이제는 다른 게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 마블 아시죠? 마블 영웅이고 유럽 신들 중 하나인 로키가 심슨에 등장하는데 로키가 뭐라고 하는지 잠깐 들어볼게요.
But I am known by many names and take many forms.
Buy crypto, suckers!
자, 여러분 들으셨나요? 심슨에서 암호화폐를 사라고 말하는 생소한 장면이었고, 우선 여기에 캐릭터들을 좀 보면 제일 왼쪽에 있는 거미는 tribal mask를 쓰고 있네요. 이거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아프리카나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신과 인간을 이어준다고 믿는 신성한 가면이죠. 그런데 에피소드가 방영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팔 일, 두 달 뒤에 이 tribal mask 코인이 나흘 만에 사만 팔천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버렸던 겁니다. 자, 코인 시장에서 이 정도 상승은 간혹 있는 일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옆에 원숭이 영웅 캐릭터 손오공, 손오공은 오십육만 퍼센트가 오르면서 백만 원을 투자해 십억을 번 투자자가 나왔고, 이건 crypto 유명인사 저스틴 선이 손오공 밈코인을 알리기라도 하듯 자신의 엑스 프로필 사진을 손오공으로 바꾼 뒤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유명 인사가 계속 엮여 있네요. 그리고 그 옆에는 긴 머리와 긴 수염, 흰 의복을 입은 게 누가 봐도 예수인데요. 예수 밈코인도 에피소드 방영되고 일 년 뒤에 십삼만 퍼센트가 올라서 화두가 됐었죠. 이렇게 에피소드가 방영되고 몇 달 간격으로 여기 나온 캐릭터들의 코인이 급등을 했던 건데, 항상 맞아왔던 심슨 예언이 이번에도 이렇게 맞아 떨어진다는 게 또 한 번 소름이 쫙 돋는데요. 아, 그 옆에는 보라색 개가 있죠. 보라색 몸에 주황색 줄무늬에 뾰족한 귀와 긴 꼬리, 이빨이 드러난 입하고 웃긴 표정, 약간 코믹한 이미지의 개나 늑대처럼 보이죠. 이게 어떤 코인일지 알고 싶어서 앞서 나온 세 개의 캐릭터들이 고대부터 내려져 온 문화, 영웅, 구세주 이런 느낌이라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개나 늑대 관련된 신이나 영웅이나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건 다 찾아봤지만 안 나왔어요. 그러던 중 여러 에이아이에게 이 캐릭터가 뭐냐고 물어보니 모두가 똑같은 대답을 했고, 정체는 바로 알레브리헤였습니다. 알레브리헤는 멕시코 문화에서 유래한 상상 속 동물인데 바로 알레브리헤 코인을 검색해봤죠. 근데 이게 또 안 나와요. 찾기만 하면 몇만에서 몇십만 퍼센트 오를 수 있는 대박이라는 생각에 며칠을 찾았고, 코인명을 해외 커뮤니티를 통해 알게 됐고, 이미 해외 팬들은 다들 눈여겨보는 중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가 해외 커뮤니티를 통해서 찾은 심슨에 나온 코인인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거래량이 거의 없었지만 최근 며칠 동안 우상향을 하며 이백 퍼센트가 올랐는데요. 혹시나 호재가 있었나 싶어서 검색해봤지만 호재가 전혀 없는데도 급등하는 중이었고, 에피소드에 나온 코인들은 방영된 날짜에서 몇 달 간격으로 몇만에서 몇십만 퍼센트가 순서대로 왼쪽부터 올랐는데, 이번에는 멕시코 신화의 보라색 강아지 코인이 오를 차례인 거고, 이번에도 앞서 보여줬던 가면, 손오공, 예수처럼 수만이나 수십만 퍼센트가 이번에도 오른다면 누군가는 백만 원 투자해서 십억을 번 손오공 코인 투자자처럼 될지도 모르는 일이지만, 제가 이 코인 이름을 알려드리면 천 원, 오천 원 정도만 그냥 재미로 넣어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제 제가 며칠 만에 알아낸 코인명 알려드릴 건데, 코인명 오픈한 영상을 이틀 전에 그대로 업로드했더니 유튜브에서 경고 메시지가 와서 하루 만에 삭제했고요. 지금부터 공유해드릴 건데 먼저 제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셨으면 댓글에 심슨이라고 남겨주세요. 그 다음 제 번호 아시는 분들 있죠? 공일공 이육삼사 구칠삼오 제 번호로 수익 남겨주시면 제가 보는 대로 구독자분인지 보고 문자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몇 날 며칠을 찾아서 알아낸 정보인 만큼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저도 코인명 알려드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팬도 생기고 더 소통하게 되겠죠. 댓글에 구독 남기고 문자 남겨주시는 구독자분에겐 제가 힘들게 알아낸 코인명 바로 보시도록 문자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인기 순으로 가격이 매겨지는 코인 시장, 대놓고 사라고 말한 심슨가족, 그에 반응한 전세계 사람들, 소문으로만 들었던 천 원이 오백만 원이 됐던, 만 원이 오천만 원이 됐던, 우리가 부러워만 했던 그 날들은 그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